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실수 k와 관계없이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차 함수 문제에서 첫 번째, x축과의 위치관계. 자, x축과의 위치관계는 결과적으로 x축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우리는 y는 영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차 함수하고 x축의 위치관계 뭐부터 한다라는 거야? 연립을 하는 거야. 자, 이차 함수 얘와 y는 영이라는 x축을 연립하면 어떤 형태로 바뀌냐면 x의 제곱 이에이엑스 더하기 a 플러스 일 케이 더하기 b는 영이라고 하는 방정식이 될 거고요. x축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이 방정식이 뭘 갖는다? 중근 갖는다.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먼저 이차 함수와 x축의 위치관계 연립. x축이 아니라 직선이더라도 연립. 그러면 방정식이 생길 거고 그 방정식의 해가 우리는 교점의 무슨 좌표들이다? x좌표들이다. 한 점에서 만난다. 근이 하나다. 중근 갖는다로 바뀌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째 중근 가질 조건은 짝수 판별식 쓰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k 더하기 b. 자, 얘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중요한 게 이 방정식 지금 보면 a제곱 마이너스 전개하면 에이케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b는 영이 실수의 k 값에 관계없이 한 점에서 만난다. 얘가 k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차 함수가 k에 대한 항등식이 아니라 이차 함수와 x축을 연립한 방정식에서 판별식을 사용했다. 이 판별식이 항상 영이어야 돼. 누구와 관계없이? K와 관계없이. 그래서 판별식 d는 영이 k에 대한 항등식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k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해줘야 되겠지? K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는 영. 자, 그래서 요 앞에는 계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영이고 a제곱 마이너스 b도 영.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